아이고.
와, 진짜 그만하랬지 내가. 아휴.
물 안 나와 이거.
살짝 살짝 눌러봐.
어!
어이, 살짝 살짝 눌러야지 살짝.
자기가 누르라겠어. 아이, 어휴. <laughs>
나무 그거. 이게 여기까지가 다야 그럼?
이거 어디서 났어?
이 안에 들어있네.
이거 하면은
이거 화장실 있는 대로 가는 거야?
아유, 자기가 결, 아직 결정 안 했어?
안 했어.
왜 안 했어?
불부터 켜.
일 번이구나. 무조건 첫 번째 거. 봄날 이거 가져가지 말자.
음,
차에다 펠리에다 실어놔야겠네 그냥.
그 쓰레기 있다, 쓰레기나
물통 두 개 가지가?
하나만 가져가. 아니 여기 두 개는 있어야지. 폐수랑 옷이랑, 아니 저기 생수 저기랑.
근데 이거 두 개 다 필요 없어. 그럼 하나만 물 떠다 여기다 집어넣으면 돼.
물 떠다? 그게 뭔 말이야?
그, 그 한 통에 또 있잖아.
물 그때 다 버렸잖아.
그러니까
응. 그러니까 물통 하나를 갖고 와서 물 떠와야 될 거 아니야.
그놈 들고 올라가면 되지.
그래요 그럼.
그러면 빈통 여기다 싣고 다녀야 한다는 얘기인데.
집에다 갖다 놔.
그러니까 그럼 세 개가 다 갖고 올라가야 돼.
내가 하나 들고 가면 되지.
그것도 내려놔 그럼 이것도 두 개. 그럼 이놈을 들고 올라간다는 얘기야. 여기 있는 거.
아.
예? 깜빡거리지? 그럼 위쪽 거 누르면?
응. 그건 설정이요. 에이, 진짜 아니라니.
이거 전자레인지 전원은 어떻게 들어오는 거야? 자기야 이백이십 볼트 눌러야 돼? 전자레인지?
응. 이거 이거 뭐야?
아니, 아니 이것만 보면 어떻게.
불멍 무된다 이거 저도 내리면 불멍.
불멍할 수 있는 대로 가면 하나 못 차는 그 차이지. 어디로 가는지 모르겠어.
아니야, 장작도 없어, 하기야.
그래. 어머, 얘는 어떻게 이렇게 생겼어?
설명서. 아, 그거 없어 요새는.
돌아가는 게 없어? 아, 그냥 돌아가?
무회전판 요새는. 자,
못 찍는 게.
이거 스타벅스.
스타벅스? 아. 어, 달았네 진짜? 저 얼마나 뿌듯할까? 아유, 뿌듯해 죽어. 나랑은 정말 성향이 달라.
아산마트에 왔어요.
아, 어떻게 다른 데 사는지 모르겠어. 똑같아야 잘 사는데.
참, 망하지. <laughs>
망해?
망하지.
왜? 너도 사고 나도 사고 에라 모르겠다 막. 너도 지르고 나도 지르고 뭐.
망하는 거야 우리는. 일주일에 한 달에 두 번은 가야 하는 게.
나도 뭐 처음에 삼 인분 그었거든.
덥지 지금.
나는 안 더운데. 어차피 우리 못 들어가잖아.
왜? 그 안에 들어가면 되지.
물어볼까 그럼?
어휴.
아니 그럼 화장실 갈 수가 없잖아.
화장실 여기 있지.
응?
화장실 여기 있잖아.
화장실 어디 있어?
여기.
나 화장실 주변에는 없네 아직.
그냥 여기 쓰레기도 할까 여기?
왜? 굳이?
여기 자리 좋은데? 우리 했던 데가 여기 여긴데.
응. 엄청 지저분하네. <gasps> 차 많네 끝까지. 어.
여기 칠까?
에이, 나무 있잖아.
아우 있지. 어. 저기도 화장실 쳤네. 스타리아. 나랑 똑같이 했네. 선바이저까지.
저 유리를 저걸 저거 있는 저걸 대셔야 돼. 저거.
환경 키면 밖에 불 수 있어. 여기까지 와. 전에 했던 거 어땠어? 이 회색이랑 이거?
있어.
에휴, 진짜 아주. 아휴,
칠만 원.
이제 말도 안 하는구나.
팔고 산 거예요.
아니, 뭐 샀다 말도 안 해, 이제.
뭘 뭐하냐고.
개시할 때 말하는구나, 이제. 아휴. 어, 이거 이렇게 생겼어?
아, 두 개요.
어, 그래? 어, 신기하네.
원래 두 개요.
어, 하나였어.
그래요?
어, 하나였어. 이렇게 두, 두 개가 아니었어.
신형인가 보다.
하나였어.
아우. 아무리 힘들어도 안 줘. 안 사나 보자.
아니, 저기 나.
응. 너 평생 안 사. 어찌 얘가 더 튼튼해 보인다. 그때 그거보다. 느낌이 얘도 살짝 굵은 것 같기도 하고. 뭐가 자기 노력해 쓰잖아.
이 새끼 딱 세 번째 때 들어.
아, 중고로 산 거야? 새 거네.
근데 완전 새 거야. 그리고 자기는 데크만 다녔고.
그러니까 완전 새 거네. 아, 진짜? 여기 이거 긁히긴 했네, 저거.
이 봉은 내가 산 게야. 소리 안 나네. 차를 바꾸네. 저기 빼가지고 쓰고 있어.
아, 진짜?
응. 선풍기 같은 게 있어야지. 더워서 못 있어. 어, 세 명이나 돼.
근데 되게 조용할 것 같아.
아니 그저.
자기야, 여, 여기 술 올려놓는다? 여기가 온다. 자기야, 술, 소주.
아, 근데 알아서 해. 냉, 냉장고 알아서 하셔.
어, 소주 올려놓는다?
얼려, 얼려도 돼. 얼려도 금방 녹아.
물도 좀 여기 냉동실에 넣어놓고. 안 열.
이렇게 쓰다가는 일곱 시간밖에 못 써.
우리?
지금. 어.
빨리 그러면 어떡해요? 그만 꺼.
아, 좀 더 켜놔.
응?
좀 켜놔. 저녁엔 끌 거니까 어차피.
구십팔 퍼센트잖아.
이거 시간을 나오잖아.
아, 왜 이렇게 못 써?
에어컨 켜 있지. 이제 전기 쓰지, 지금. 냉장고 쓰지.
별거 아니구만, 그럼.
이게 마음대로 쓰려고 하면 천 와트 넘어야 돼. 천 암페어. 마음대로 막 진짜 걱정 없이 쓴다. 천 와트 넘어야 돼.
우리 집에 육백?
응.
조금 이따가 시원해지겠지 뭐. 난 지금도 안 켰으면 좋겠는데.
아, 나 좀 더, 더, 나 지금 더워 죽겠어. 나는 코알라 안 좋아해. 난 얘 좋아해. 펭귄.
그럼 콜라 집어넣어.
어디다 집어넣어?
안 할 거면 뭘로 꺼내놔?
아, 그냥 얼굴만 봐.
얼굴마다며?
공간이 좁으니까 등 하나만 켜놔도 하네. 이거 안 켜고. 장판 없네. 이게 장판이잖아.
그래요. 아우, 이거 좀 털어야 되겠다. 어우, 먼지가.
가지고?
이미 거다 까지. 아니,
크다. 까치발을 켜, 펴야, 이게 펴야 돼.
벌써 피면 어떡해요?
한쪽만 펴놓게.
그것도 어디다 치웠으면 좋겠어.
집에다 내려놔야지 그럼 뭐.
어떤 빼 그냥.
이거 안 해도 튼튼해.
어디 하, 왜 하는 거야 그걸?
이거 이걸 이렇게 했는데 불안해 보인다 해서 만들어준 거래.
어?
불안해 보인다 해서.
불안해 보여서 그걸 어떻게 하라는 거야?
이거 안, 안, 안 되거든. 이거 이거 밑에다 개는 거지.
불안해 보이면 그걸, 그러니까 저걸 어떻게 보여놓는 거야? 이러고 먼저 깔아야 되는.
두 개면 여기 뒤 깔, 깔리겠어.
아니 그러니까 얘를 먼저 까, 깔으라고.
알아, 알았어. 깔아봐.
넘어오니까.
근데 이제 이 안에 뭐 꺼낼 때가 불편해 이제. 이것밖에 안 넣어? 야, 여기 짐 너무 많은데 이것밖에 안 넣었어.
아, 우산 걷어놔. 자꾸 쑤셔 넣지 마.
이걸 여기다 꽂고 자기는 여기다가. 나 지금 이거 이거 충전해놓고 켜놨다고 지금.
아니 여기 이쪽에 말이야.
그 다음에 나는 여기다 꽂.
이게 에이씨야 엔씨야?
어떤 거?
이거 전기장판.
에이씨라니까.
아, 집 가정용이야? 아,
그래서 경천섬 가서 저기 파워뱅크 연결해놨어.
잘 샀네 그럼. 어, 됐어?
아, 돈이 들었다.
손 씻어 가서.
좋네.
그렇다니까.
괜찮은데?
왜 이렇게 부러졌어? 미치겠다 이거. 뭐야 이거. 아이씨. 이거 사오지 마 앞으로 크라우드.
자기가 잘못한 거지 뭘.
미치겠다. 이거 뭐여?
자기가 보여줘. 자기 나 보여줘 봐.
물 안 나와 이거.
살짝 살짝 눌러봐.
어!
어이, 살짝 살짝 눌러야지 살짝.
자기가 누르라겠어. 아이, 어휴, 어허, 어허.
아이 정말. 아우 나도 자기 같아서 먹고 좀. 아우.
빨리 여기 저기 아니 화장지 좀 화장지.
아 위에 있잖아.
화장. 아유 물 흘러.
아니 저 화장지. 아유 진짜. 씨. 아니 그걸 그렇게 머리를 그렇게 쓰냐. 어.
어휴, 난 내일만 잘하면 돼. 이건 내일이 아니잖아. 어, 씻고 가봐. 씻고 가봐. 아니 그거 저거 다 뜯을 수 있을 걸 이거.
아니 손 다치 하지 마. 하지 말라고. <laughs> 뭘 뜯어 그게 그거구만.
구멍 났어 완전히. 아 이게 뭐야.
아니, 아니 그냥 그거 마시고 해줄게 내가 또.
잘 나온다 이렇게.
아유 불안해. 아유. 아 나 그만 마실래. 나 배불러. 밥 못 먹어. 하지 마.
더 주진 않았어. 아이고.
뭐 아유 진짜 그만하랬지 내가. 아유. 먹어볼까? 얘는 개 뭔지 안 돼.
못 보고.
어?
먹어.
미쳐서 한번 밟아봐.
굳이 먹을 필요 없을게.
자기 입맛에 맞아. 내 입맛에 안 맞아.
음, 술 취했나 봐 그래요. 내가 잡아줄 수가 없어.
아이고.
음.
술 취했나 봐, 그래요. 내가 잡아줄 수가 없어.
다 먹지. 버섯찌개도 없는데. 먹고 있어. 이거 다 먹었지?
외국인도 우리 사람 살다.
그래, 도와주지.
나도 몰라. 처음 해보고.
Я просыпаюсь там и покушаю, там, этот, там, в телефоне позависаю, и я опять сплю.
나도 처음 해본다.
Я сплю я сплю ночь.
알겠나?
И нормально. Но если у тебя режим, если тебе восемь часов дня ложиться спать, ты просыпаешься.
이거 어디서 났어?
이 안에 들어왔네.
이거 하면은 문 닫으란 거 큰 저기 상관없어 이거.
여기만 커튼 치면 되잖아.
아, 커튼 치면 되지, 그치? 안 보여. 듣고만 안 보여.
오길 잘했네. 거기 시끄러울 뻔해. 여기로 오기를 잘했어. 시끄러울 뻔했어.
이거 이동하기 좋잖아. 이렇게 이동하자. 이것만 딱 더 올려서
애기들 피곤한가 다 오네.
내 품에 안긴 너의 미소 내 모든 걸 다
You are my feel good, my homeward bound. Even in secret, I don't look down till we travel into States, or taken by the time zone, yearning with my eyes closed. I'm longing for home. I would do anything to hold you, take you in my arms. I would give everything to hold you, all that I have, love. Love when I'm with you, the clock ticks down. I'll never own more time with you than now. I miss you when you leave. I want you on my way. I'm jealous for these days. I need you to stay. I would do anything to hold you, take you in my arms. I would do everything to hold you, all that I have, love. Then my plans play out and they pass away, and my aging heart will stop someday.
But if it's you who goes, I will not wait around. This time with you is all I'll ever want. So give it to me now. I would do anything to hold you and take you in my arms. I would do anything, give everything, all that I had love. I would do anything to hold you and take you in my arms. I would do anything, Give everything, all that I have,
My
love.
All that I have, love.